이게 정녕 마인크래프트란 말입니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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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타이밍이에요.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rtx 새로운 신map이 나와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마인크래프트 rtx 새로 나온 신map 한번 싹 지티엑스 이공팔공 Ti로 ray tracing이 적용된 어, 실시간 빛 반사. 그 첫 번째 map은 Hilltop Lifestyle. 구경 한번 싹 돌 거예요. 예. Wow! Wow. 자, 새로 나온 map인데요. 어떤 map인지 한번 슬쩍 나가볼까요? Wow! Hilltop map인데 여기는 어, 굉장히 다양한 그런 우후! 아! 예, 한번 어떤 map인지 살짝 둘러보도록 하겠어요. 야, 여기 이렇게 map들이 예, 쫙 펼쳐져 있고요. 잘 보시면 이 유리도 잘 보시면은 다 뒤에 반사가 되고 있죠? 이게 바로 마인크래프트 알티엑스의 반사 효과스. 아, 이쪽에서 내려오는 빛들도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지금 당장 하고 싶은 클래스예요. 아, 여기 이렇게 몬스터들도 있고요. 몬스터들 무거, 무서우니까 나가주고요.
왁구님 에프 일 좀 눌러주세요.
예.
그리고 왼쪽 위에 발빨 때는 여자 좀 꺼주세요.
아, 에프 원 눌러주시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map. 어, 다음 map은 Egg Hunt rtx. Egg Hunt rtx Edition 달걀 찾기라는 map인데요. 과연 어떤 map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어, 자, Egg Hunt라는 map인데요. 야, 보세요. 알티엑스의 이, 이 빛의 효과. 타이머 모드 삼십 분 안에 모든 egg를 찾아라. 백 egg를 찾아라. Punch egg to start the game good luck. 싱! 오! Eggs are hidden across. 오우, 뭐죠? Egg를 찾아야 되나봐. 어, 이런 분위기 자체가 옛날 마인크래프트하고 많이 다르죠? 이 물에 반사되는 이 불의 빛을 보세요. 어, 이렇게 반사되는 클래스, 저녁 물의 그런 효과. 이런 잔잔한 이런 마치 저녁에 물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 그대로 나죠? 어, 이쪽에 바깥에 뭐가 있습니다. Egg가 있습니다. Egg가 드디어 발견한 첫 번째 egg예요. 투싱!
물외.
뭐야? 아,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laughs> 왜 그래?
우클릭 누르면 리셋이었나? 그러면은 이번엔 날아다녀가지고 또 다른 데를 보자고. 오, egg다. 이렇게 하면은 뚜두둥 하면서 egg가 found one이라고 찾아지죠, 여기. 아, 이렇게 해서 egg를 찾아 떠나는 그런 재미있는 달걀 찾기 맵이군요. 너무 재미있겠어요, 어린이 친구들 인정?
어, 인정.
여러분도 마인크래프트 RTX 윈도우 버전을 실행하시면은 이렇게 여기서 RTX 빛의 효과를 보세요. 이 빛이 반사되는 것이 보이십니까? 빛이 이렇게 반사되죠, 이쪽에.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egg도 이렇게 찾으실 수가 있어요. 너무 레전드고요. 어, 여기는 뭔가 신비로운 방이 있죠. 무서우니까 나가고요. 아, egg가 마침 있어요. 에그 컷! 아, 와우, 와우! 와, 이거 약간 그, 이, 이런 아주 신비롭고 미스테리한 느낌이에요. 와우, 이게 정녕 마인크래프트란 말입니까? 너무 레전드예요. 앙, 에그띠. Egg Hunt RTX 에디션 맵이었습니다. 세 번째 맵으로 넘어가 볼까요? Medieval RTX 중세 맵입니다. 어, 어떤 중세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것인지. 와우! 와, 저녁이 너무 이뻐요. 중세 마을의 표현이 저녁에 불빛이 들어오는 거 보십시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어, 별과 달이 저렇게 지나가는 거 보세요. 여기서 연인과 데이트를 하면서 첫사랑을 여기서 아래에 민들레도 피어있는 이런 아름다운 환경스. 야, 정말 대단합니다. 야, 여기에 들어가는데 중세의 그런 마을로 들어오는 느낌인 거죠. 어, 촥 하면서 안쪽에서 불도 촥 비치는 중세 마을과 이 가운데는 성이죠? 키야! 이거 탑으로 들어온 느낌. 탑을 타고 이제 올라가면은 탑으로 올라오게 되고요. 여기서 탑에서 이제 크, 별들과 마을을 여기서 내려다보는 이 감성. 어, 잠깐만, 저 자동차가 있는데요. 뭐죠? 자동차 뭐야 이거? 백투더 퓨처야? 아, 자동차가 아니었군요. 아, 여기에 이렇게 저녁 갬성, 포장마차 갬성. 야, 달빛! 달빛 비추는 거 보이십니까? 땅바닥에? 아, 달이 지면서 이제 해가 해가 뜨려고 하고 있는 이 마을에 아름다운 해가 뜨고 있어요. 달이 지면서 이쪽에 뻘겋게 달아오르면서 키야! 키야! 야, 마인크래프트 알티엑스니까 느낄 수 있는 이 갬성. 햇빛 촥 비치는 거 보세요. 어, 잔디 하나하나에 드리워진 잔디 그림자와 이 빛의 반사 점점 밝게 빛나고 있어요.
프롬 여기에 장점 여기서 드러납니다.
아, 너무나 눈부시고 너무나 아름다워요.
세상 이티카프는 사랑해.
미쳤어요.
돌았어요. Crazy. Wow, baby crazy. 와, 이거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 이게 바로 알티엑스라는 거예요. 어린이 친구들도 공부 열심히 해서 열심히 돈 벌어서 rtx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그래픽을 맛보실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도 뭐 열심히 공부 안 해도 피씨방 가서 깔면 돼요. 괜찮아요. 피씨방 한 시간에 천 원이니까.
오늘은 단가가 좀 센가 봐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rtx 레전드. 아, 햇빛이 여기 반사되는 물에, 아, 아 물에 풍덩? 햇빛 들어오는 거 보세요. 미쳤습니다. 야, 여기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맵은 Medieval 알티엑스였습니다. 와. 어? 아, 박수. 어, 너무 레전드였어요. 예. The Dark Village 알티엑스. 아, Dark Village 알티엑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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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Village답게 dark한 생물들이 시작부터 아주 dark하게 공격을 하는데요. 자, Dark Village map 한번 볼게요. Good traveler 어쩌고저쩌고 위험하다. Dark Village에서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도록. 아, 이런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어, Dark Village map 한번 들어가 시작해볼게요. 모험 시작이야! 와, 이거 뭐야. 누군가가 이렇게 헬스를 하네요. 아우, 이런 dark한 해골을 보세요. Dark한 해골은 dark하기 때문에 컷. 아, Dark Village인가 보다 여기가. 어, wow, 이 밑에 wow, dark하면서도 미스테리한 부분을 이런 빛의 향연으로 잘 표현해내고 있어요. 아, 물에 반사되면서 reflection 되면서 deep dark fantasy한 느낌이에요. 어, 이쪽에도 좋고요. 어! 아우, 얘들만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Deep dark하게. 야, 이 아래쪽에는 미스테리하게 내려가는 곳이 있어요. 오, 뭐야 여기 어디야? 오! 점프! 어, 점프! 어, 점프! 어. 와, 여기 뭐야? 와, 감옥 보소. 와, 애들 지키고 있는 거 보소. 인간들 Prison Break 찍게 만들었네. 야, 이 Deep Dark Village의 숨겨진 비밀입니다, 여러분들. 와, 근데 비, 불빛 보세요. 와, 알티, 와, 이 창문에 비치는 이 촌농.
더 화이트 하면서 미스테리 하면서.
와. 와, 다시 좀 나가볼게요. 여기도 무서워서 나가겠습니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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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아, 좋았습니다. 아, Dark Village는 겉에서는 약간 이렇게 좀 미스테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실제로 안에서는 저런 위험한 감옥을 운영하고 있었군요. 어린이 친구들은 엄마 말 안 들으면은 Dark Village에 갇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이 친구들 엄마 아빠 말 잘 잘 듣고 이 정도 보고 저는 도망치도록 할게요. Dark Village였습니다. 예. 자, 마지막 또 새로 나온 map은요, The Observer.
형은 진짜 인류구나.
The Observer라는 map이에요. 음.
어, 됐다. 와우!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 빛의 향연. 이게 정녕 마인크래프트란 말입니까? 와, 보시면은 옆에 빛이 대리석에 반사가 되는 모습들 보이시죠? 예, 실시간 레이 트레이싱 효과예요. 아, 그러면서 여기도 일반적인 벽돌이지만은 잘 보시면은 일부분은 그림자가 겹쳐서 일부분은 어둡고요, 일부분은 밝습니다.
야. 너네 아빠가 이렇게 돈 벌어서 간식 사다 주신다 손 높게 들어라.
이런 부분 부분에 이 빛의 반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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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것까지 모두 반사 속에서 또 비치는 거 보세요. 저쪽으로 반사 속 반사 효과까지 아주 레전드입니다. 와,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어, 뻘겋게, 어우 야, 어우 어우, 여기라 무섭게 뻘겋습니다.
마룻바닥 레게노.
예, 저쪽도 한번 가볼까요? 슝. 아, 여기는 미로예요. 위로 올라간다면 키야 미쳐. 와, 신비로움을 느끼면서 다음 맵으로 넘어가는 클래스. 와, 여기 봐봐요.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정말 실제 세계랑 똑같습니다. 빛의 반사가. 어, 일부는 어둡고 대각선으로. 크, 이 느낌스. 자, 올라가 볼까요?
말과해요 할래요.
와우! 레게노. 어. 아, 잘 보면은 이 유리창의 뒤에 살짝 비치는 거 보여? 우리 실제 세계처럼? 실제 세계처럼 이 유리창 집중하면 유리창의 뒤에 살짝 비추는 거.
어떤 초록 색깔? 하이.
이건 진짜 레전드 리얼. 이게 다 실시간으로 씨피유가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레전드거든요. 예, 이게 바로 마인크래프트 알티엑스라는 거. 아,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알티엑스의 새로운 맵들을 한번 둘러봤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앞으로 있을 마인크래프트 알티엑스의 업데이트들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이봐! 앙, 기분 좋아. 앙, 기분 좋아. 앙, 오이시.